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빠랑 함께하는 쉬인강이에요.
응?
일단 첫 번째는 옷. 이거 얼마게?
10,000원.
5만 원. <laughs> 10,000원 맞아.
이거 뭐야?
머리에 뽕 넣는 그거라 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찝고 여기에 머리를 돌돌돌 말아서 하는 거.
응. 아, 응. 뽕머리?
이거 얼마게?
그건 5,000원.
2,000원.
<laughs> 이건, 이야, 미니카, 이거, 미니카 벨트네. 안에 애기 때 있었으면 아주 진짜 좋아했겠구만, 이거.
<laughs>
하나씩 뜯어지기도 하는 건가?
빠질 뺄 수 있어 이렇게. 쓸 수도 있어.
아, 뺄 수 있네. 고무줄로 이렇게 묶여져 있구나.
장난감으로 쓰다가 벨트로도 쓸 수 있다는 것이지.
응. 미니어처 이거 진짜 전시하고 하는 사람들은 좋겠다, 이거.
이 벨트?
근데 이게 얼마야?
6,000원.
이거 너무 저렴하다. 미니어처 하나에 한 몇천 원씩 하는데?
그니까 벨트다?
나도 마음에 든다. 응.
아빠 할 수 있어?
그걸 하고 다니냐, 그냥. 미니카.
아니.
아이폰 펜 아니야?
뭐게?
명함 켜있어.
땡? 거울?
노트북 거울이다.
<laughs> 너무 거울. 어때?
역시 중국답다.
<laughs> 어 맞아?
이거 1,000원.
1,000원.
딱 1,000원짜리다.
1,000원, 1,000원. 근데 두 개가 세트가 아닌가? 이걸 여기가 고무가 있으니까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연출하는 거지.
연출용이구만.
어.
그것도 괜찮네, 그거.
진짜 머리 같지 않아?
중국 애들 머리 많으니까 진짜 머리.
<laughs> 아, 지금 그 애들 머리?
응.
그럴 수 있겠네. 러닝하니까 러닝 벨트를 샀지. 이거 알지? 딱 그 배에만 끼워서 핸드폰 같은 것만 넣고 다니는 러닝 벨트.
응. 아, 뭐 이런 거는 하나.
아빠 할래?
오케이.
응? 손.
안녕. 다음에 봐요. 다음에 봐. 안녕.